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제 육 단원 규칙 찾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초등학교 사 학년 일 학기 수학 마지막 단원이에요. 음, 선생님이 이번에 같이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할 부분이 바로 계산식에서 규칙 찾기입니다. 여러분들, 음, 선생님이 지금 한번 여기다가 몇 가지 식을 한번 써볼게요. 십 더하기 십이 그리고 빼기 일은 얼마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이십일입니다. 첫 번째 식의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. 두 번째 식의 결과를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에는 십이 더하기 십사 빼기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마가 될까요? 이십오가 되겠죠. 세 번째 식입니다. 음, 이번에는 십사 더하기 십육 빼기 일을 해보겠습니다. 얼마가 될까요? 이십구입니다. 네 번째 식입니다. 이번에는 십육 더하기 열여덟 빼기 일은 얼마일까요? 맞습니다. 삼십삼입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께 함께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 오 번. 오 번에는 과연 어떤 식이 오고 어떤 결과값이 올까요? 음, 일단은 우리가 이 지금 여러 가지 덧셈식과 뺄셈식이 같이 섞여 있는 기존에 나와 있는 네 가지 식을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먼저 우리 한번 가만히 살펴보면은 덧셈 하는 숫자가 두 번씩 들어가 있고 앞에와 두 배, 그 다음에 뒤에 공통적으로 지금 빼기로서 일이라는 숫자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공통적인 부분으로는 각 식마다 뒤에 덧셈 뒤에 뺄셈 일이 있다. 그리고 지금 가만히 살펴보면요, 우리 이 앞에 지금 십 더하기 십이, 그리고 십이 더하기 십사, 그 다음에 십사 더하기 십육, 그 다음에 십육 더하기 열여덟, 이렇게 지금 가만히 살펴보면은 더해지는 앞에 수 네모와 뒤에 수 세모는 각각 각각 식이 전개될수록 어떻게 커가고 있죠? 네. 지금 일의 자리가 다른 거 다 그대로인데 일의 자리가 영, 이, 사, 육, 이, 사, 육, 팔. 즉 일의 자리가 이씩 커지는 그런 규칙이 있죠. 그리고 일의 자리가 각각 앞에 뒤에 모두 이씩 커지는 가운데 일을 빼게 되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? 그 결과가 처음에는 이십일, 그 다음엔 이십오, 그 다음엔 이십구. 가만히 앞뒤 결과값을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? 맞습니다. 사씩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우리 오 번, 오 번에 대한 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앞에 네모가 그리고 세모 빼기 일이 동그라미라고 봤을 때 네모가 네모의 일의 자릿수가 늘어나고 있죠? 이씩. 즉 네모의 일의 자릿수가 이씩 늘어나게 되면 오 번 식에서는 열여덟 더하기 세모, 세모에서는 이, 사, 육, 팔, 그 다음에 이십이 되겠죠. 일의 자리가 이씩 늘어나니까. 그리고 공통적으로 여기에 이를 빼면 그 결과값은 아까 음, 맨 마지막 결과에 있어서 변화인 사십 커진다. 즉 삼십칠이라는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겠지요. 어, 정리를 해보면 규칙은 여기서 각 네모와 세모 모두 일의 자리가 이씩 커지고 여기에 빼기 일을 한 결과가 그 결과가 사씩 커진다는 규칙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요 부분 이해되셨나요? 음, 그럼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우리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나눗셈식이 있다면 그건 어떻게 계산할까요? 예를 들어서 처음에 식이 육천육백육십 나누기 육십 하게 되면은 요 결과값은 백십일입니다. 두 번째는 오천오백오십 나누기 오십 역시 백십일이고요. 그 다음 사천사백사십 나누기 사십을 해도 백십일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총 몇 가지씩을 썼나요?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. 그렇다면 네 번째 올 식에서 변하지 않는 부분은 뭘까요? 그리고 나눗셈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우선 우리 지금 가만히 살펴보면은 우리 결과값에 있어서는 백십일이라는 공통점이 오겠죠? 그리고 지금 나누어지는 수 일 번에선 육천육백이십, 이 번에서는 오천오백오십, 삼 번에서는 사천사백사십. 나누어지는 수가 모두 어떻다? 맞습니다. 나눠지는 수는 모두 천백씩 작아지고 있어요. 빼보면 알 수 있겠죠? 네. 지금 천백씩 작아지고 있고, 그리고 나누는 수 역시 육십에서 오십, 오십에서 사십, 십씩 작아지고 있습니다. 나눠지는 수와 나눠지는, 나누어지는 수는 천백십이 작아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나누는 수는 십씩 작아지고 있습니다. 이걸 생각해 보면은 네 번째 올 답은 사천사백사십에서 천백십을 빼게 되면은 삼천삼백삼십이겠죠. 그리고 나누기 나누는 수가 십씩 작아지니까 사십 다음에는 삼십이 오겠죠. 즉 이것은 결과값 백십일을 얻을 수 있다는 규칙이 있습니다. 즉 나누어지는 수 네모와 나누는 수 세모는 백십일이라는 결과값을 얻게 되는데, 이 네모는 천백십씩 작아지고 세모 역시 지금 십씩 작아지는 규칙이 있고 그 결과값은 백십일이라는 그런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계산식에서 덧셈과 나눗셈, 음, 규칙적인 부분을 찾아보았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우리 조금 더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